시금치를 먹으면 뽀빠이처럼 힘이 세져요. 시금치에 들어있는 양질의 단백질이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칼슘이 뼈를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시금치를 칼슘이 풍부한 멸치와 함께 먹으면 몸속에 뭐가 생겨요? 돌이 생깁니다. 담석증이라고 해요. 둘은 그래서 상극이다 라는 문장을 가지고요. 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금치를 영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SPINACH를 쓰시고 spinach, spinach. 네, 이 spinach를 먹으면 누구처럼? 뽀빠이처럼. 네, 뽀빠이 그대로 읽으셔도 상관없어요. 네, 우리끼리 있으니까. 뽀빠이처럼 힘, 파워가 세집니다. 그쵸? 이 spinach에 들어있는 아주 양질의, 양질이란 말은 quality를 씁니다. QUALITY를 쓰시고 quality, 그것도 이제 아주 좋은 quality다 그럴 때는 고quality, 뭐 high quality 이렇게 얘기하셔도 좋아요. 네, 이 고quality, high quality의 단백질, 영어로 네, 우리가 계속 이 단백질이라는 단어로 공부하고 계세요. PROTEIN을 쓰시고 protein, protein. 이 protein이 고quality의 protein이 근육을 강화시켜준다 이겁니다. 근육을 영어로 MUSCLE를 쓰시고 읽어보겠습니다. muscle, muscle. 네, 대표적인 그 마동석 씨가 muscle man이죠. Muscle man. 근육맨이다 이겁니다. 자, 이 muscle을 고quality의 protein이 강화시켜 주고요. 그리고 이 spinach에 들어있는 칼슘, 칼슘은 그대로 CALCIUM 쓰시고 칼슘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칼슘이 뼈는 bone이죠. Bone, BONE를 쓰시고 bone이 뼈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연세 본 정형외과, 무슨 본외과, 뭐 이러면은 이제 뼈 정형외과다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라고 그랬었어요. 자, 이 bone을 튼튼하게 해준다 이겁니다. 칼슘이. 그런데 멸치가 문제예요. 우리는 이 저기 시금치로 뭐 국을 넣는 국을 끓이실 때도 이 멸치로 육수를 만드시잖아요. 그때 시금치 넣으시면 안 된다 이겁니다. 안 돼요. 어쨌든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내용은요, 인터넷에 뒤져보시면 다 나옵니다. 네, 제가 공인된 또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는 상극인 음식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사오니, 네, 저를 믿으시고, 네, 같이 그렇게 공부하시면서, 네, 시금치하고 멸치를 같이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멸치는 영어로 뭐라고 그랬죠? 네, anchovy, anchovy. 네, 이 anchovy에 칼슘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Spinach하고 함께 먹으면 몸속에 바로 stone이 생깁니다. STONE를 쓰시고 stone, stone, 이게 돌이에요. 이 돌이 생기는 증상을 의학용어로 우리는 담석증이라고 하죠. 자, 담석증이라는 아주 어려운 의학용어인데요. GALLSTONES. 뒤에 있는 STONES가 stones죠. Stones. 앞에 있는 GALL을 gall로 읽습니다. Gallstones, gallstones. 완전히 딱딱한 돌은 아니에요. 그냥 약간 말랑한 부분이 있는 그런 돌이라서요. Gallstones라고 해요. 이게 담석증이라는 의학 용어입니다. 네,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요, 만약에 담석증 걸린 환자가 왔다 그러면 차트에다가 gallstones를 쓰는 게 아니라 G하고 S만 써요. 줄임말이죠. GS다 라고 하면 간호사분들이 알아들어요. 이게 gallstone이래, gallstone이래 이렇게 얘기하시게 되거든요. 그때 우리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네, 그런 일이 없으셔야겠죠. 그쵸? 네, 시금치하고 spinach하고 멸치, anchovy를 같이 드시지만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상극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상극을 영어로요, oil and water라고 합니다. 오일이 뭐예요? 기름이죠. Water는 물이죠. 기름과 물은 서로 상극이기 때문에 상극이라는 말 자체가 oil and water라고 해요. 중간에 있는 S자처럼 생긴 거는 and 표시의 기호죠. 기호. 네, 쓸 줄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oil and water. 저 남자하고 저 여자는 또는 저 커플은 oil and water야 이렇게 얘기하시면 네, 서로 상극이다. 맨날 치고받고 싸운다 이거죠. Oil and water, oil and water. 실제 발음은 그래요. Oil and water, oil and water. 네, 물과 기름, 기름과 물. 우리말로는 서로 상극이다 라는 뜻으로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영어 단어가 없이 한글만 보시고 영어로 말해보는 연습을 해볼게요. 우선 이 동영상을 잠깐 멈추시고요. 여러분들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하셨죠? <laughs> 자, 이제 한번 저랑 같이 해볼게요. 시금치를 먹으면, spinach를 먹으면 뽀빠이처럼 파워가 세집니다. Spinach에 들어있는 quality, 고quality, high quality의 protein이 muscle을 강화시켜주고요. 칼슘이 bone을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spinach를 칼슘이 풍부한 anchovy와 함께 먹으면 몸속에 stone이 생깁니다.
Gallstones라고 하죠. 이 둘은 oil and water입니다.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박수. 네, 정말 정말 잘하셨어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어 단어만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어 단어만 보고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spinach를 먹으면 뽀빠이처럼 파워가 세집니다. Spinach에 들어있는 quality, high quality의 양질의 protein, 단백질이 protein이 muscle을 강화시켜 주고요. 칼슘이 bone을, 뼈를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spinach를 칼슘이 풍부한 anchovy와 함께 먹으면 몸속에 stone이 생깁니다. Gallstones라고 하죠. 담석증. 둘은 oil and water입니다. 상극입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정말 정말 참 잘했어요. 네, 정말 잘하셨습니다. 멸치와 시금치는 서로 상극이다라는 말을 제가 고사성어, 사자성어로 바꿔봤습니다. 음식끼리도요, 수화 상극이 있고, 그러니까 물과 불처럼 서로 극과 극인 음식이 있고, 또 빙탄불용, 얼음빙과 숯탄자입니다. 얼음과 불이 붙은 숯은 서로 쓸 수 없다라는 뜻으로 빙탄불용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음식끼리도 수와 상극이 있고 빙탄 불용이 있으니 이렇게 공부하셔서 미리 알고 계시면 항상 유비무환할 수 있다 이겁니다. 미리미리 대비하고 있으면 걱정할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뭐 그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위에 시금치하고 멸치, spinach와 anchovy가 같이 올라오게 되면 영어로 바꿔서 얘기 한번 해주세요. Spinach와 anchovy는 서로 이 칼슘이 너무 풍부하고 시금치에는 특히 high protein이 있어서 muscle을 강화시켜 주긴 하고 칼슘이 bone을, 뼈를 튼튼하게 해주기는 하지만 anchovy의 풍부한 칼슘과 spinach의 칼슘이 서로 만나게 되면 몸속에 stone이 생긴다. Gallstones라고 해서 담석증이라고 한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요.
그렇게 얘기를 하시게 되면 아따 뭐 그리 이렇게 아는 게 많티야 이렇게 옆에 사람이 듣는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게 됩니다. 그때 또는 반대로 뭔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 하고 있어, 뭔 소리여 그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그때 이 사자성어를 들고 나오시는 겁니다. 음식끼리도 수와 상극이 있고 빙탄 불용이 있다 그 뜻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항상 유비무환하면 걱정할 일이 없단께로. 아, 네, 제가 막 사투리를 써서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 사자성어까지 얘기하시면 아, 굉장히 보는 눈이 180도 바뀌어지시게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음식 상식 10번째 시간 적근채와 멸어, 시금치와 멸치, spinach와 anchovy는 서로 oil and water라는 사실을 같이 공부하셨습니다. 음식끼리도 수화상극이 있고 빙탄불용이 있다 그 뜻이 되겠죠. 항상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유비무환하셨으면 좋겠다. 자, 네, 1번 spinach부터 해서요. 네, 12번 oil and water까지 세 번씩 쓰시는데 제가 보내드린 프린트에 보면은요, 9번에 sodium이라고 있어요. Sodium은 나트륨이라는 뜻인데 이게 지난번에 우리가 공부하셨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타입니다. 네. 잘못 쳤어요. 제가 이 sodium 대신 bone이라고 해서 뼈 있잖아요. 뼈. 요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bone을 빼먹었어요, 제가. 그래서 sodium을 연습하셔도 좋고요. Bone을 또 쓰셔도 좋겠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 써져 있는 대로 쓰셔서 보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밑줄을 다 쳐놨습니다. 오른쪽에 여기를 꽉 채우시고 저한테 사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자, 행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드리면서 삶과 행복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Have a nice day. Bye bye. Thank you.